옵니다. 나는 모처럼 주역의 비결을 통하여 박 대통령을 안심시키기 시작했다. 각하. 김대중 선생은 인간 인간이 아니라 사람 사람이므로 90을 넘기는 장수하는 얼굴이 니 하늘로부터 각하처럼 소명을 받고 온 사람 사람입니다. 인간 인간이 아닌 사람 사람은 하늘의 심부름을 마치기 전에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 미국이 오히려 마치 각하가 납치한 것으로 만들어 각하를 악랄한 독재자로 만든 다음 각하를 제거하려는 명분을 만들고 있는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각하가 장교 시절 친북 문제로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하늘은 각하를 간단하게 살려 내었습니다. 그 당시 그것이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 지구상에 60억 이상의 인구가 있지만 그 중에서 몇몇 사람은 부모의 몸을 받았지만 그 영혼은 하늘에서 내려준 특수한 소명으로 잉태되어 지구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런 아이를 가진 부모는 특수한 태몽 꿈을 꾸게 됩니다. 기독교에서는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 세상의 지도자로 변신한다고 하기도 하며 불교의 우주관에는 10계 10계가 있는데 그 10계 중에서 아래 6세계, 즉 제1의 지옥계 미생물, 제2의 아귀계 곤충, 제3의 축생계 짐승, 제4의 수라계 인간, 제5의 인계 사람, 제6의 천상계 우주 인라는 6세계의 생명체는 그 업이 다할 때까지 계속 윤회를 하게 되는데 제7의 성문계 성문부처, 제8의 연각계 연각부처, 제9의 보살계 보살부처, 제10의 부처계 완성부처. 하나님 기독교에서 그 분이 정해놓은 윤리의 한계선을 인간들이 넘어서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때를 대비하여 하늘은 인간에게 태몽으로 알린 다음 부처나 천사가 사람의 몸을 받아 인간의 자식으로 태어나게 하여 그 맡은 바 소명을 다하게 한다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각하 역시 하늘에서 사용하려고 키우고 있었기에 대통령 당선이 확실시 되던 신익희 선생이 당선 이틀 앞두고 급사하였으며 대통령 당선 두 달을 앞두고 조병옥 박사가 돌아간 것도 하늘의 뜻이었습니다. 그때 그분들이 당선되었으면 4.19도 5.16도 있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태, 태, 모태에서 태어나는 것, 란, 란, 알에서 태어나는 것, 화, 화, 알에서 나온 애벌레, 나비 곤충들, 습, 습, 미생물 등 습기에서 태어나는 것이라는 네 가지의 형태로 태어나 신, 신, 영, 영, 혼, 혼, 백, 백, 귀, 귀라는 다섯 가지를 만날 때 동물 축생은 다섯 가지 중에 백, 백을 가지게 되고 인간, 인간은 혼, 혼과 백, 백을 가지게 되며 사람, 사람은 영, 영과 혼, 혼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 인간이 성장하면서 사람, 사람이 되어 갈 때 기독교를 믿든 불교를 믿는 간에 진실로 그 믿음을 하늘이 인정할 때에는 영영을 받게 되는데 이것을 기독교에서 성령 성령을 받는다고 하고 불교에서는 깨달음을 얻었다. 혹은 성불 성불을 했다고 합니다. 혼백 혼백으로 되어 있는 인간 인간 이 혼 혼과 영영을 갖춘 영혼 영혼으로 된 사람 사람이 되기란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인간 인간은 태어나면 누구나 혼백 혼백이 있으니 누구나 인간 인간이지만 인간 인간이란 뜻은 짐승 축생과 사람 사람 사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지구상의 60억 인간 인간 중에 사람 사람은 1% 정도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인간이 사람이 되기란 어렵습니다. 인간 인간 이 사람 사람 이 되려면 한문 뜻대로 사람 사람은 네 가지를 본다는 뜻인데, 첫째, 신 신에 대한 믿음 신이 있어야 하고, 둘째, 부모 부모에 대한 효 효가 있어야 하고, 셋째, 부 부 부부에 대한 애 애가 있어야 하고, 넷째, 자식 자식에 대한 교 교가 있어야 하며, 이 네 가지를 완만히 갖추어야 비로소 인간이 사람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혼을 하여 자식을 낳지 못한 사람이 죽으면 부모들이 묘를 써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승려나 신부, 수녀와 같이 어느 차원을 넘어서 있는 경우에는 예외로 결혼을 하지 않아서도 사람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성자 성자로 보아야 합니다. 부모에 의해 태어나기만 하면.